서울올림픽부터 이천이십이 년 베이징 동계올림픽까지 삼십육 년간 대한민국 국가대표 선수들의 삼시세끼를 책임진 갓마더 우리 한정숙 영양사님이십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니 진짜 선수들을 저희가 이제 어, 간혹 모시는데 모시면 이제 늘 하는 얘기가 이제 선수촌 밥 얘기를 빼놓질 않아요.
그렇죠. 선수촌 밥을 먹고 싶다.
왜냐면 항상 운동 끝나면 그래도 아, 식당 가서 일 등으로 밥 먹어야지 약간. <laughs>
밥이 너무 맛있었어요.
아, 그러니까.
최고 몸무게도 찍기도 했었고 밥이 너무 맛있어서.
짬뽕 맛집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진짜 짜, 짬뽕 나오면 막 세 그릇이요, 무조건.
아.
네.
종류별로 이렇게 양고기, 스테이크 이렇게 나오고.
미숫가루, 미숫가루. 아, 미숫가루가 진짜 맛있어.
아니 그 평상시에 선수촌 식당은 좀 어떻게 운영이 됩니까?
상시 삼백육십오 일 운영을 해요.
아니 그 영양사님 하루에 몇 인분 정도를 해야 됩니까?
사백 인분, 삼백오십에서 사백 인분인데 뭐 아시안 게임 때는 한 칠팔백 인분도 했었어요. 한 끼에.
그러니까 세 끼를 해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아니 그러면은 영양사님은 이거 <laughs> 이거 메뉴도 어떻게 이걸 이거를 하세요? 삼백육십오 일 이거 어떻게 합니까? 이거 세 끼를 아유 이거 집에서 한 두 끼 해 먹는 것도 너무 힘든데.
어, 진짜 이 메뉴 짜는 게 제일 힘들어요. 하루에도 한 칠십여 가지 메뉴가 있잖아요.
아, 예.
그거를 이렇게 겹쳐지지 않게 덮밥과 면류를 같이 겸해서 스테이크와 샐러드, 제빵, 베이커리,
아우, 아우.
그리고 요즘 또 맞는 트렌드에 맞는, 네, 그것도 또 반영을 해야 되고.
또 그, 그거 해야죠. 요즘은 트렌드에 또 어떤 메뉴가 또 추가가 되면 됩니까?
그러니까 선수들이 요즘은 또 마라탕.
아, 그러니까 내 마라탕.
<laughs>
아니 그래서 그 나오셔가지고 장미란 선수가
어우, 맛있겠다.
네.
문 열리기만을 기다렸다고.
<laughs>
너무 그 식사 시간이 기대가 돼가지고.
네.
맞아요.
방금 했을 때 딱 처음 뜨는 게 또 그 맛이, 예, 그 맛이.
아, 그 모락모락 모락모락. 아.
미란이 같은 경우가 좀 빨리 와서 그리고 또 천천히 먹, 먹는 선수거든요.
아, 그래요.
예, 그럼 오랫동안.
줄 가장 먼저 와서 서 있는 선수들 기억나시는 분들 계십니까?
허재, 허재,
아. <laughs>
아.
허재 감독님께서 선수 시절에 끝나고 제일 일찍 와요.
네.
그럼 무-, 문이 잠겨 있잖아요.
네네네.
그럼 문 열어달라고 막 흔들고.
아, 선수촌에서도 성격이 그분
<laughs>
어,
급하시거든요.
어, 네.
선수촌은 특식이 따로 없습니까? 이렇게 공고를 해놓는다거나 한 달 뒤.
어, 저희들 공부를 하죠.
어, 그런가요?
오.
예, 일단은 저희는 이제 랍스타 구이랑 꽃등심 스테이크라든지 토마호크,
아,
미치겠다. 아, 모둠에.
모둠회, 뭐, 예, 생선 초밥.
이야,
야.
이런 걸로 해서 저희가 나가.
아, 이게 또 버섯에서
이거는 이제 야외에서, 야외에서 이제 한번 선수들 바베큐 스테이크를 해줬거든요.
영양사님은 개인적으로 뭘 제일 좋아하세요?
아, 고사리 해장국이라고.
어? 고사리 해장국?
아, 근데 고사리 그거 좀.
왜요? 소문 때문에 그러십니까?
<laughs>
아, 소문에 고사리가 이제 어,
예.
아, 아니
조금
네, 좀.
근데 그런 얘기.
그 어떻게 된 거예요? 그거 자꾸 저도 그래서 고사리 옛날에 잘 먹었는데.
근데
저번에 제가 고사리 이렇게 꺼내니까 야, 저 치워! 이러시더라고요.
<laughs> 내가 무슨 무슨 저리 치워 그래.
아, 아니? 아, 아, 죄송합니다. 다른 분들이랑 헷갈렸어요, 제가.
괜히 그, 그 더는
예.
아니, 예, 또 도는 얘기였고요.
떠도는 이야기 때문에. 그렇죠.
그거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게 그 장어 꼬리를 먹으면 심에 좋다.
어떤가요? 아, 그것도 그것도 예.
그것도 아니래요. 아니에요? 그거 아니래요.
그 선수들도 늘 꼬리 먹어야 된다고. <laughs> 민물 장어 나가잖아요.
<laughs>
그 꼬리가 없어져, 꼬리가. <laughs>